천구백구십 년대
지금부터 복제 송아지인 슈퍼 송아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만의 신기술로 동물 복제가 가능함을 보여주며 전 세계에 돌풍을 일으킨 황우석 박사.
직접 대통령하고 대면시켜줍니다.
일개 과학자에서 국가가 직접 대통령급 경호를 붙여주는 신이 되어 있었죠. 하지만
The scientist has gone from Jesus to Lucifer.
Profound ethical violations can drop you to.
그는 과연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요?
복제 송아지의 울음소리는 태어날 때부터 우렁찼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황우석은 대한민국 최초로 핵이식 기술을 이용해 송아지를 복제했습니다.
일조 오천억 원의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그리고 황우석은 대통령을 초대를 받을 정도의 인물이 되어버리죠.
그래서 황우석을 불러서 직접 대통령하고 대면시켜줍니다. 일개 과학자가 그렇게 할 수는 없었어요.
이어서 천구백구십육 년 세계 최초의 복제양 돌리가 탄생합니다.
The majority of Americans said they thought cloning animals was wrong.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복제에 대한 회의적인 시각이 발생했었죠. 생명의 존엄성에 대한 비판이 일자 과학자들이 복제에 대한 설명이 이어졌고,
이 cloning은 그런 기술이 아닙니다. 프랑켄슈타인 현재까지 태어났습니까? Cloning은 genetically copy입니다.
Saying, well, okay, things like cloning sheep are fine.
이렇게 양을 복제하는 정도는 괜찮다는 여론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인간 복제에 점점 가까워진다는 것이었죠.
이것은 과학입니다. 무모하다고 그래서 그 길을 무시하면은 안 되죠.
그리고 이천사 년 황우석은 세계 최초로 인간 배아줄기 세포를 복제하는 데 성공합니다.
Apparently succeeded on a scale that far outstripped earlier human cloning efforts.
It was earth-shattering in the sense that
Because if you can take a cell and you can make it into any of the cells in the body
that ultimately develop into almost all the cells and tissues of the body.
이 연구의 성공은 생물학계의 꿈이었던 손상된 장기를 대체할 수 있는 날이 가까워졌음을 의미했고, 그는 순식간에 전 세계의 슈퍼스타가 됩니다.
It is your place in the pantheon of science for all time. So
하지만 윤리적인 부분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였죠.
And it's not easy to get human eggs.
two hundred forty-two eggs.
And he claimed that these were all volunteers.
그런데 황우석은 난자 기증 절차에 대해 물어볼 때마다 말끝을 흐리며 제대로 대답하지 않았답니다.
So I decided just to call everybody on the paper. There were fifteen co-authors. But finally, I had a woman on the phone. I can only tell you about my own procedure. She said, yes, I donated my eggs.
알고 보니 황우석 박사의 연구진이 난자를 기증한 것이었죠.
우리 실험실에 있는 여자 연구원들이 꽤 많았거든요.
But was it really voluntary? Did they have any choice?
그렇게 정리된 기사가 나갔지만
But no one Wanted to talk about it.
그는 끌어내리기엔 이미 너무 거대한 사람이 되어 있었죠. 그리고 일 년 뒤 이천오 년 황우석은 또다시 세계를 놀라게 할 만한 논문을 발표합니다. 그 연구에 따르면 환자 본인의 세포로 간이나 피부세포를 복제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대한민국을 선진국 반열에 올릴 수 있을 것이라 판단한 정부는 모든 질병을 치료할 수 있다는 희망을 불어넣었고 대한민국의 거의 모든 환자 및 장애인들은 황우석을 지지하게 됩니다. 이 지지를 이어받듯
Scientists in South Korea have for the first time successfully cloned a dog.
세계 최초 아프간 하운드 복제개 스너피가 탄생합니다. 개는 지금껏 복제한 다른 포유류와 달리 복제가 어려운 것으로 알려져 있었는데 이를 세계 최초로 성공시키며 인간의 난치병 연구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었죠.
이제 거의 모든 동물의 cloning은 가능하겠구나라고.
그런데 이천오 년 십이월 논문 조작 의혹이 제기됩니다. 그가 발표한 논문 속 줄기세포는 총 열한 개였는데 과학자였던 어나니머스라는 황우석의 팬에 의해 열한 개 중 최소 아홉 개의 줄기세포 사진이 조작되었다는 사실이 밝혀집니다.
원래 raw data를 임의로 자기가 제 앞에서 자기가 원하는 숫자를 적어 넣고 이렇게 고치라고 저한테 지시를 했죠.
그렇게 황우석은 신에서 희대의 국민 사기꾼으로 낙인찍히죠.
It must be severely punished.
하지만 황우석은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게 됩니다.
And scientific fraud is not a crime. There's no real way to put someone in jail for that.
용서를 빕니다. 어찌 이 자리에 서겠습니까?
과욕 때문에 그런 일이 있었던 것이지 내가 무슨 pressure를 누구한테 받아가지고 그런 일을 했겠어요. 그걸 가지고 누구 뭐, 어, 누구 핑계 댈 수도 없는 것이고요.
그가 비록 욕심으로 인해 몰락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의 연구 성과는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런 그를 러시아가 부릅니다. 바로 멸종된 매머드의 새끼 사체가 발견되어 그것을 복제시키기 위한 연구에 돌입하기 위해서였죠.
나는 내 인생에서 가장 disgrace 된 상태였습니다.
때는 이천십이 년 여름, 그는 목숨을 걸고 동굴 탐사에 들어갑니다.
Локтевую кость молодого мамонта.
황우석은 매머드의 체세포를 발견할 수 있는 샘플을 하나라도 얻기 위해 모든 것들을 챙기기 시작하는데
오케이. 아.
그는 이 탐사에서 아무것도 얻지 못하면 두 번 다시 기회가 없을 거라 생각했죠. 그런데
아, 왜? 아, 지금 그 입구가 무너지고 있대요. 아, 그래?
내 생명이 그 여기에서 끝난다고 하면은 내가 이만큼 살았으면 됐고 내 생명을 어, 바치겠다라는.
My, my sample. My sample, my sample.
그리고 황우석 박사는 결국 생세포를 확보하게 됩니다.
Точным оборудованием для того, чтобы сделать первые шаги на пути создания мамонтового клона.
Confidentially speaking, we have already got live cell.
이에 대한 회의적인 시각도 만만치 않았죠.
Back through cloning isn't really what that creature is, a Tyrannosaurus Rex outside of the Jurassic period.
하지만 황 박사는 멈추지 않았고 지금은 만수르의 투자를 받기까지 이릅니다.
Our big boss, Sheikh 아, 만수르. 흠뻑 support할 수 있는 모든 그 준비를.
그렇다면 그는 아랍에미리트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아랍에미리트에서 대통령 농장의 연구소장으로 역임하고 있는 알렉스 틴슨 박사. 그의 사위는 아랍에미리트 사람이었고 알렉스는 우연히 사위의 친척들이 낙타 레이서들이란 것을 알게 됩니다. 한 동물원의 수의사였던 그는 그 낙타들을 봐주는 사람이 되죠.
We had a camel called Mabrukan.
아랍에미리트에서는 낙타 품평회가 열리는데 그 중에서 최초로 만점을 받은 마부르칸이라는 낙타가 있었습니다.
Mabrukan was just the biggest, most amazing, expensive camel we ever had.
He was a show camel and uh, he was big, he was black.
대회 최초의 만점 낙타를 구매하겠다는 사람이 제시한 금액은 무려
One of the other ruling families from another country offered, I think, in excess of twenty.
한화 약 이백육십억 원. 하지만 알렉스는 팔지 않았고 마부르칸을 교배시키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And he was a real headache 'cause you'd bring the best looking camels to him.
마부르칸을 교배시키는데 실패하고
So I get the phone call, the bloke on the other end says, Mabrukan's dead.
마부르칸이라고 하는 symbol camel이 있었다.
And then we forgot about it for ten years.
십 년 전쯤 sudden death를 했다.
We were told literally to come to the conference room, and in walked Professor Wang with his team.
마부르칸이 사망하고 십 년이 지나 황 박사에게 아랍에미리트 정부가 직접 마부르칸 복제를 요청한 것이었습니다.
And if I'm really honest, did I really think we were gonna clone him? No. What have we done? Isn't this just incredible? And then you just think, God, what have we done?
황 박사는 죽은 지 십일 년이 지난 마부르칸을 무려 열한 마리나 복제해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릅니다. 죽었다고 생각을 안 합니다. Cell 자체는 생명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되는 거죠. 저런 생명체를 볼 때마다 자부심 이런 것을 느끼게 됩니다.
과학은 윤리보다 앞서갈 때가 많습니다.
This is coming down the pike, and we really need to pay attention to it.
하지만
I lost two daughters when they were very young. And if somebody turned around and said to me, hey, we can clone her and we'll get her back. Let's face it, technology's controversial. Would I say yes? I'd have to say I would.
과연 어떤 선택이 맞는 걸까요?
신의 영역이라고 누가 규정할 수가 있을까요?
Then occasionally they come up with something, and then we have to say, whoa, whoa, wait a second, we need to talk about this.
오늘 소개드린 다큐멘터리 킹 오브 클론은 과거 천구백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 초반 한국에서 센세이션을 일으킨 황우석 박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간단하게 과거를 요약하고 근황 중에서 매머드 복제와 만수르의 투자에 대해 다뤘는데요. 이 외에도 당시 황우석에게 기대를 걸었던 사람들의 모습과 논문 조작 고발을 주도한 피디수첩, 한학수 피디의 인터뷰, 황우석의 도움을 받아 평생을 함께한 반려견을 복제한 알렉산더 루벤 박사의 이야기 등이 담겨 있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내용들이 담겨 있기에 넷플릭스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바로 보실 수 있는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엘플릭스의 피였습니다.